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트레이더스 신상상품 소개하는 날입니다. 네, 오늘은 현대인들이 바쁜 일상 가운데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네, 스프, 네, 그 제품을 좀 갖고 와봤는데, 페스츄리파이 컵스프, 트레이더스 전용 뭐 즉석식품이 아니기 때문에 뭐 아마 일반 시중에서도 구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봅니다. 음, 가격은 만 구백팔십 원, 네, 개수는 네 개입, 그러면 한 개당 이천칠백사십오 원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그러니까 뭐 삼천 원이 안 되는 가격이긴 하니까 한 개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이따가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총 용량은 구백육십 그램이에요. 그래서 천이백팔십 칼로리. 자, 방법은 좀 단위로 조금 단순하진 않아요. 다른 그 일반 즉석식품보다 단순하진 않고, 일단 기본적으로 생지를 해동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스프, 그 다음에 중탕에 좀 끓여 주셔야 되고, 네, 컵스프를 좀 만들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에어프라이 조리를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완성. 네, 이렇게 총 이렇게 단계가 있는데 다 오 단계. 네, 완성을 제외하면 사 단계겠죠. 근데 그러니까 단순 방식은 즉석식품보다는 뭐 간단하진 않지만서도 뭐 하나하나 다 이렇게 뭐 조리하고 하는 거에 비하면야 너무 쉬운 방식이기 때문에, 네, 한번 조리를 한번 해볼게요. 제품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자, 여기에서 지선을 딱 열어서, 자, 내용물을 볼게요. 자, 내용물 이렇게 없고, 네. 네, 이 생지. 네, 이게 생지인 것 같아요. 네, 이게 생지예요. 네, 생지가 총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개. 아, 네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네 개가 들어가 있고, 자, 그 다음에 그 스프. 네, 여기 스프예요. 자, 스프도 역시 이렇게 보시면, 자, 네 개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습니다. 네. 자, 먼저, 자, 생지를 이제 좀, 음, 해동을 하고, 그 사이에 이 스프를, 네, 끓이고, 네, 이렇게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작업해 볼게요. 근데 아쉬운 게, 자, 아쉬운 게 여기, 어, 하나씩 먹으려면은 하나씩 있어야 되는데 이게 한 포장으로 돼 있으니까, 어, 한 포장으로 돼 있으니까 조금 아쉬움이 있네요. 그러면 한 개만 먹을 사람은 이거하고 그대로 이렇게 다시 넣어놔야 되는 건데, 음, 하나만 이렇게 떼가지고 논다, 넣으라는 건데, 이게 좀 개별 포장이 아닌 게, 어, 개별 포장이 아닌 게 좀 아쉽네요. 너무 오게 튄 것 같아요. 한 개를, 네, 이렇게 접시에, 네, 담아가지고 냉장고에, 네, 넣은 다음에 약 한 삼십 분 정도 해동하면 되고, 네, 마무리 중탕은, 네, 또 십 분간, 네, 끓이면 될 것 같아요.
자, 또 하나만 먹을 거니까, 네, 한 개만. 이거는 개별 포장돼서 다행이네. 자, 준비된 시간은 다 됐습니다. 예, 그 해동 시간 및 뭐 이것도 열탕으로 끓이는 시간까지 네, 다 됐고요. 자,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이 컵, 이 컵을 여기서 뭐 제공되지 않아서, 네, 직접 준비를 하셔야 돼요. 음, 컵을 직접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, 그 컵 사이즈가 요 입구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내외, 네, 구 센티미터 내외를 좀 추천해서, 자, 한번 재보면, 네, 딱 지금 제가 구 센티미터예요. 네, 제게 딱 지금 구 센티미터이기 때문에, 음, 요걸로 일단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이런 컵이 없는 사람한테는 이 제품은 좀 먹기가 되게 좀 불편한, 네, 상당히 좀 불편하게 이번에는 신상 제품이지 않나, 네, 그 생각이 드네요. 음, 자, 한번 따라보고, 자, 이거를 먼저 스프를, 어우, 스프가 김이 모락모락해. 어, 양송이, 음, 버섯향이, 버섯 스프 향이 싹 나네. 자, 이거를 넣어주시고, 음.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 음, 뜨거우니까 항상 조심. 자, 이렇게 싹 넣어주고, 손 조심하세요. 여러분들은 이왕이면 장갑 같은 거 끼시고, 음, 하시는 걸 네, 추천드려요. 음, 급한 마음에 장갑을 안 꼈어. 됐고, 자, 이제 요 위에 이제 그 생지, 네, 이 생지를 이렇게 살짝 올려주시고, 네, 이렇게 다 올려주시면, 자, 스프는 이렇게 다 따랐죠? 네, 스프는 이렇게 다 됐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생지를 쫙 올려주시고, 이렇게 딱 맞게 자 올려주시고, 자, 이제 마무리로 에어프라이어에, 네, 에어프라이어에 한 백구십 도에 오 분 정도만 더 돌리면 된다고 합니다. 백구십 도에 오 분 정도, 네, 한번 돌려볼게요. 자, 이렇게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서 백구십 도에 오 분 정도, 네, 돌려보겠습니다. 자, 오 분이 지났습니다. 예, 보시면은 생지가, 예, 페스츄리파이 생지가 많이, 예, 부풀었죠? 예, 부풀어 올랐습니다. 네, 이게 생지. 음, 많이들 해보셨을 거예요. 우리. 근데 이 상태에서 절대 손으로 빼시면 안 돼요. 예, 손으로 뺐다가는 큰일 납니다. 그러니까 꼭 장갑, 음, 꼭 장갑을 사용해서 빼시기 바랍니다. 아, 네. 준비됐습니다. 네, 다 됐어요. 다 됐고, 이제 맛있게 먹기만 하면 되는데, 자, 이 가운데를 이렇게 싹 이렇게 눌러서, 자, 이렇게 눌러주시면 쑥쑥 들어갑니다. 이렇게 생지가 쑥쑥 들어가죠. 음, 스프기 때문에, 음, 그러니까 아이들 뭐 간식으로도 뭐 얼마든지 먹을 수 있는 제품이지 않을까 봅니다. 네, 이렇게 딱 보시면 살살 눌러주시면, 음, 이렇게 다 스프랑, 네, 안에 있는 스프와 어울리게, 음, 잘 들어갔죠? 음, 아직은 뜨거워요. 아직 뜨거우니까 만지면 안 돼. 자, 좀 더 자세히 볼까요? 자, 이렇게 보시면, 자, 이 안에 네, 이렇게 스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음, 페스츄리파이 컵 스프, 네, 페스츄리파이 컵 스프라서, 네, 이렇게 같이 이렇게, 이렇게 올려서 먹으면, 음, 좀 더 맛있은 맛이 날 거예요. 자, 한번 볼게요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스프의, 음, 고유함과 이 버섯, 음, 양송이 스프답게, 음, 양송이 맛이랑 딱, 음, 어울리게 나네. 파이. 음, 오늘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음, 네, 페스츄리파이 생지가 부드럽네. 음, 부드러운 맛이랑 이 스프의 본연의 맛이랑, 음, 잘 조합이 좀 어울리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지금, 어, 한 컵에, 음, 컵스프니까 한 컵에 이천칠백사십오 원인 거예요. 그러니까 가격 면으로는 뭐 나쁘지 않는데 준비 과정이 어떻게 보면 좀 까다롭고, 음, 약간 좀, 어, 손이 가는, 음, 조리이긴 한데 그래도 뭐 가격대에 비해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페스츄리파이 컵스프, 네, 한번 먹어봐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합니다. 네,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